지금 저기는 성 대표님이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 라인이 제일 핫한 자리입니다. 간월호의 달인 직구님 자리입니다. <laughs> 손맛 보셨어요? 자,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, 이상하다. 하나 여기가 점프로 자리였지요. 자, 지금 저기는 성 대표님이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여기가 제일 핫한 간월호 이 번 수로였습니다. 자, 어, 떼붕어를 손맛 보시려면 꼭 이쪽으로 들리셔야 됩니다. 자, 다음은 또 사기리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여기가 원 사기리 수, 수로입니다. 오, 물을 뽑아 올리네. 가장 잘 나오는 자리는 저기, 여기, 여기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렇게 물을 뽑아 올릴 때는 낚시가 잘 안 되니까 주의하시고, 여기 보통 삼십 대, 삼십 대부터 뭐 사십 대까지, 이십팔 대까지 씨알 좋은 붕어가 자주 낚이는 곳입니다. 꼭 도전해 보십시오. 그리고 더군다나 여기는 트렁크에 앉아서 낚시할 수 있을 정도로 편합니다. <laughs> 자, 너무, 너무 좋아 보이죠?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여기도 무시무시합니다. 여기가 바로 또 사기리 수로라고도 하는데, 자, 여기는 정확한 거는 고북천 칠 교입니다. 자, 한 바퀴 돌아볼까요? 음. 어. 여기가 이제 가운데 보가 있는데, 보 주변은 제가 보기에는 수심이 깊어가지고 낚시가 잘 안 될 거로 알고 있는데, 여기는 가급적 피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음. 자, 이제 떼붕어가 나올 만한 장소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. <laughs> 자, 살림망은 다 담가놨네요. 근데 이쪽에 또 올해는 좀 기복이 너무 좀 심한 것 같습니다. 잘 나온다는 낚시꾼들의 말씀입니다. <laughs> 낚시꾼들이 다 한마디 하죠. 이 자리가 제일 좋은, 좋은 자리라고. 자, 아우. 자, 작년에 여기서 점프로가 했던 포인트입니다. 개 잘 나와 포인트. <laughs> 어, 요 자리가 비어있네. 사기리에 오시면은 가운데 여기 떠있는 부들, 부들밭이 있습니다. 여기서 하면은 손맛은 볼 겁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, 제일 잘 나오는 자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 듭니다. 여기가.
자, 제일 유명한 자리입니다. 여기 이 자리가. 건너편. <laughs> 자, 여기가 고북천 칠 교 수로였습니다. 또 사길이 수로라고도 합니다. 자, 멋진 떼붕어 만나세요. 이곳에 오셔서. 자, 여기가 와룡천 일 교입니다. 수로 중에서 저, 저기 제일 넓, 넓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사자 세 마리까지 나왔답니다. 이야, 자리가 아, 이렇게 만들고 들어가기가 너무 힘드네요. 지금 물도 만수래서 일단 나오면 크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는 포인트입니다. 요 조그만 다리는 와룡천 사 교라고 하네요. 자, 자, 여기까지가 와룡천 일 교 떼붕어 포인트였습니다. 자, 다음에는 멋진 허리급 사자가 나오는 포인트로 안내하겠습니다.
자, 여기가 사자밭입니다. 간월호의 사자밭. 기가 막히다. 자, 허리급 사자를 잡고 싶다면 이쪽으로 꼭 오세요. <laughs> 자, 잘 보셨습니까? 아, 떼붕어 잡는 데부터 사자까지. 아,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가 다섯 번째. 다섯 번째 포인트까지. 사자 나오는 포인트까지, 예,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자, 쩐프로의 떼붕어는 오늘도 열심히 달려가지고 멋진 곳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쩐프로의 떼붕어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